쌀이 울타리에 와주셔서 고맙습니다. 이번 이야기는 업둥이로 맺어진 과부와 홀아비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업둥이는 예로부터 복을 가져다 준다고 했는데 과연 업둥이 때문에 어떤 사연으로 과부와 홀아비가 맺어졌는지 그 이야기를 시작해 보겠습니다. 옛날 어느 고을에 박씨성을 가진 아내와 남편이 살고 있었습니다. 두 사람은 혼인한 지 오 년이 지났지만은 아기가 생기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남편은 그 이유가 부인 탓이라고 생각하게 되었습니다. 에이, 씨는 좋은데 밭이 좋질 않으니 애가 생길 리가 있네. 에이. 그래서인지 남편은 부인에게 정을 주지 않고 밖으로 돌아다니며 기생집을 드나들었습니다. 박씨 부인도 자기 잘못이 크다고 생각해서 남편에게 뭐라고 하지 못하고 그저 숙이고 살았습니다. 그러던 중 한양에서 무역을 하고 있는 친구로부터 남편에게 좋은 장사거리가 있다고 연락이 왔습니다. 남편은 큰 돈을 준비해서 한양으로 떠날 준비를 했습니다. 그런데 떠나가기 전날 밤 남편은 그냥 가기 허전했는지 오랜만에 부인과 잠자리를 함께 했습니다. 남편은 다음날 한양으로 떠났습니다. 한양에 가면은 큰 돈을 벌어올 테니 그리 알고 있구려. 남편이 떠나고 한 달 후 풍문을 통해서 들어온 소리는 부인의 마음을 아프게 했습니다. 한양에 도착한 남편은 장사에 노력하기는커녕 색주가를 들락거리며 갖고 간 돈을 물쓰듯 하고 있다는 것이었습니다. 부인은 그 말을 듣고 마음이 아팠지만은 남편이 곧 정신을 차릴 것이라는 희망을 가질 뿐이었습니다. 그런데 한 달이 더 지난 어느 날 한양에서 청천벽력 같은 소식이 왔습니다. 남편이 사고로 세상을 떠났다는 소식이었습니다. 그 말을 들은 부인은 평소에 원망스러운 남편이었지만 그래도 남편이었던지라 상심이 매우 컸습니다. 그런데 이게 웬일일까요? 소식을 들은 며칠 후부터 헛구역질이 나기 시작하고 평소에 좋아하지 않던 음식이나 과일이 먹고 싶어지는 것이었습니다. 부인은 혹시나 하며 의원을 찾아갔습니다. 의원이 진맥을 짚어보더니 하는 말이 아기를 가졌다는 것이었습니다.
부인은 놀랐습니다. 남편이 떠나기 전 잠자리를 같이 했던 그날 밤에 아이가 생겼던 것입니다. 부인은 아버지 없는 아기가 생겼지만은 하늘의 축복으로 생각하며 태교에 힘쓰고 몸조리를 잘 하도록 노력했습니다. 그렇게 해서 아들이 태어났습니다. 부인은 아들에게 정성껏 젖을 먹이며 키웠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밤 부인은 잠을 자다가 산 너머에 살고 있는 이서방이라는 사람에게 보쌈을 당해버렸습니다. 부인은 소리를 질렀지만은 첩첩산중에서 도와줄 사람은 아무도 없었지요. 이서방은 자기가 살고 있는 깊은 산속에 너와 집으로 박씨 부인을 데려갔습니다.
댁내는 누군데 이런 행패여? 내 아무리 혼자 사는 처지라고 하지만 이럴 수가 있소? 당장 관아에 고발하겠소.
그러나 당시에는 홀아비가 과부를 보쌈하는 것 정도는 관아에서 너그럽게 넘어가던 시절이었습니다. 부인은 그것을 아는지 모르는지 고발하겠다고 호통을 쳤습니다.
부인, 잘 알고 있습니다. 하지만 저 아기의 애미가 아이를 낳고 며칠 전에 세상을 떠났습니다요. 애기는 젖을 달라고 울어대는데 가난한 살림이라 젖을 먹여줄 사람을 구할 수도 없어서 이렇게 했습니다. 그러니 미안하지만 저 애기한테 젖을 좀 주십시오.
뭐요? 아무리 사정이 그렇다고 하지만 이렇게 무례하게 하는 법이 어디 있소? 나는 젖을 줄 수 없어요.
부인은 강하게 거절했습니다. 그때 아기가 젖을 보채며 울자 이서방은 아기에게 쌀미음이라도 주려고 부엌으로 갔습니다. 부인은 그 틈을 타서 아기를 안고 도망쳤지요. 부인은 산길을 달려 도망갔고 이서방이 뒤쫓아왔습니다. 부인이 도망치다가 어느 낭떠러지 꼭대기에 다다랐습니다. 이제 곧 이서방에게 잡힐 위기에 놓이는 순간 그만 이서방이 발을 헛디뎌서 천길 낭떠러지로 떨어져 버렸습니다. 이서방이 죽었다고 생각한 부인은 서둘러서 집으로 향했습니다. 그런데 한참 가던 부인은 이서방의 아기가 젖을 달라며 보채던 울음소리가 귀에 들리는 듯해서 차마 더 도망치지 못했습니다.
보살필 사람도 없는 산속에 아기를 놔두면 죽을 것이 뻔했기 때문이었습니다. 그래서 다시 이서방의 집으로 가서 이서방의 아기를 안고 집으로 왔습니다. 그렇게 해서 박씨 부인은 두 아기에게 젖을 물리며 키웠습니다.
아가, 어여 먹어. 아유, 먹는 것도 이쁘네.
부인은 며칠 동안 데려온 아기에게 젖을 먹이다 보니 그 사이 정이 들어서 친자식 같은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친자식처럼 아끼고 사랑하게 되었죠. 그런데 지나가던 고을 아주머니가 와서 이서방의 아기를 보고 말했습니다.
애기가 또 있네. 그 애기는 누구요?
예?
아주머니의 말에 부인은 뭐라고 마땅히 할 말이 없어서 당황했습니다. 그러자 안하기 알겠다는 듯이 말했습니다.
아이고, 새댁이 젖먹이를 키우고 있으니까 아기를 키울 수 없는 사정이 있는 누가 간밤에 문 앞에 업둥이를 놓고 갔구먼.
그 말에 부인은 그렇다는 듯이 끄덕였습니다.
옛날부터 업둥이는 복덩이라고 했어. 아이고, 복덩이가 왔으니 잘 키워보구랴.
부인이 아주머니의 말을 생각해보니 정말로 업둥이라는 생각이 들었지요. 그래서 그때부터 부인은 아기를 업둥이라고 불렀습니다.
업둥아, 전 먹자. 어이구, 잘 먹네.
부인은 한 달 먼저 세상에 나온 친자식의 이름을 선동이라고 지었는데 선동이가 형이 되었고 업둥이는 아우가 되었습니다. 며칠 후 죽었을 줄 알았던 이서방은 살아있었습니다. 절벽에서 떨어졌지만 아슬아슬하게 목숨을 구했고 산속에서 사흘을 누워있다가 겨우 몸을 추스려 집으로 왔습니다. 이서방은 방문을 열고 아기가 사라진 것을 보고 깜짝 놀랐습니다. 이서방은 여러 고을을 다니면서 아기를 찾았지만 찾을 수가 없었습니다. 그러다가 혹시 하는 생각에 박씨 부인의 집으로 갔습니다. 이서방은 담장 밖에서 부인이 자기 아기에게 친자식처럼 정성스럽게 젖을 주는 것을 보고 깜짝 놀랐습니다. 그리고 감동했습니다.
아니, 저 부인이 내 아이에게 젖을 먹이고 있잖아. 세상에 이렇게 고마울 수가. <laughs>
그래서 이서방은 보쌈했던 것을 반성하고 부인에게 가서 사죄를 했습니다.
아니, 댁내는 죽은 줄 알았는데 어떻게?
그날 낭떠러지에 떨어져서 죽을 위기를 만났지만은 겨우 목숨을 건졌습니다. 부인, 저의 행동을 용서해 주십시오. 저의 아기를 친자식처럼 해줘서 너무 고맙습니다. 이제 제가 데려가서 어떻게 해서든 키우겠습니다. 아기를 주십시오.
그러나 부인은 아기가 걱정되어서 생각하다가 말했습니다.
젖을 줄 사람도 없는데 지금 아기를 데려가서 어쩌려고요. 아기는 아직 젖을 뗄 때가 아니니 나중에 젖을 떼거든 그때 데려가세요.
이서방은 부인의 말을 듣고 너무 고마웠습니다.
부인, 너무 고맙습니다. 그러면 부인께서 저희 아들에게 젖을 주는 대신 제가 무엇이라도 해드리고 싶습니다요.
그날 이후 이서방은 장작도 베주고 농산일도 해주었습니다. 그리고 밤이 되면은 남녀가 유별한지라 저 강가에 있는 움막에서 잤습니다. 부인은 이서방이 헌신적으로 일하는 것을 보고 마음이 조금씩 조금씩 열렸습니다. 그리고 가만히 생각해보니 이서방이 자식을 위해서 보쌈을 했던 것이라 이해하는 마음이 생기기 시작했습니다. 그렇게 몇 달이 흐른 뒤 이서방이 자는 움막이 무너졌다는 말이 들렸습니다. 부인은 이서방이 안돼 보여 집으로 들어오라고 해서 헛간에서 자게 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이웃 고을에 추씨 성을 가진 양반이 장정들을 시켜 부인을 보쌈해 오라고 보냈습니다.
너희들은 누군데 이러느냐?
누군지는 알 거 없습니다요. 어서 우리랑 갑시다. <laughs> 어서 자루를 씌우자.
그때 이서방이 나타나 장정들을 막아섰습니다.
네 놈들 어림없다. 에이, 네 놈은 누구냐?
그 물음에 이서방은 남편도 아니고 친척도 아니어서 뭐라고 할 말이 없었습니다. 이서방이 머뭇거리는데 박씨 부인이 갑자기 소리를 쳤습니다.
이분은 내 낭군이요.
그 말을 들은 이서방은 깜짝 놀랐습니다. 장정들도 그 말을 듣더니 포기하고 가버렸습니다.
에이, 서방이 있었구나. 에이, 다 털렸다. 돌아가자.
그들이 떠나자 부인은 당황스럽고 쑥스러워졌습니다. 장정들을 물리치려고 얼떨결에 이서방을 낭군이라고 해버렸지만 한 번 뱉은 말은 되돌릴 수 없는 것이었기 때문이었습니다. 쑥스럽기는 이서방도 마찬가지였습니다. 박씨 부인이 낭군이라고 할 줄은 생각지도 않았기 때문이었습니다.
저 사람들에게 댁내를 내 낭군이라고 말했으니 소문이 날 것입니다. 이제 한 말을 돌이킬 수도 없으니 큰일입니다.
그러면은 그자들을 찾아가서 제가 진짜 낭군이 아니고 부인이 실수로 한 말이라고 할까요?
뭐요? 그러면 더 실언이 되지요. 큰일 났습니다.
박씨 부인은 빼도 박도 못할 상황이 되자 생각을 해봤습니다. 그동안 이서방이 해왔던 행동이나 심성을 봤을 때 이서방의 됨됨이도 싫지 않았고 오히려 젖값 대신이라고 하지만은 온갖 힘든 일을 마다하지 않고 해주는 것을 보며 알게 모르게 정이 들었지요. 더구나 남편이 죽은 후 남정네 한 명 없어서 썰렁했던 집안에 이서방이 드나들며 일해주는 동안 듬직하기도 했었습니다. 그래서 박씨 부인은 마음을 굳혔습니다.
이왕 이렇게 된 거 지금부터 진짜 낭군이 되는 것이 어떨지요?
예?
이서방은 부인의 말에 깜짝 놀랐습니다.
저, 저, 저는 그렇게 되면 고맙게 하지만은.
그렇게 해서 두 사람은 그날부터 부부가 되어서 살았습니다. 남편이 된 이서방은 전보다 더 열심히 일했고 부인은 업둥이도 친자식처럼 아끼고 사랑을 베풀며 잘 키웠습니다. 아이들도 어느덧 서당이 다닐 정도로 건강하게 자랐습니다. 아이들이 글을 읽는 것을 보며 부부는 행복했습니다.
허허허허. 여보, 아이들이 저렇게 건강하고 똑똑하게 자란 것이 다 당신 덕이요.
아니에요. 업둥이가 복을 갖고 왔기 때문이에요.
복을 갖고 왔다니요?
업둥이 때문에 당신 같은 좋은 남편과 인연이 되었잖아요. 업둥이가 복덩이라는 옛날 말이 틀림없어요.
그런가요? <laughs>
그렇게 가족 모두 행복하게 살았답니다. 그런데 하늘이 질투했을까요? 어느 날 시어머니가 시댁 식구들과 함께 나타나서 집을 나가라고 소리를 치는 것이었습니다.
흥, 네가 다른 남자를 끌어들여서 산다는 소문을 들었는데 와보니 사실이구나. 서방 죽은 지 몇 년이나 되었다고 이런 짓을 하느냐? 네 행동거지를 보니 아이들도 내 손주가 아닌 게 틀림없다. 이 집은 내 아들 재산이니 썩 나가거라.
부부는 하늘이 무너지는 듯 했으나 어쩔 수 없이 아이들과 함께 집을 떠날 수밖에 없었습니다. 부부와 아이들은 산속에 있는 이서방의 집으로 향했습니다. 산속에서 살기 시작한 부부는 산나물도 캐고 장작도 팔면서 살았습니다.
박 씨는 두 아이를 생각하며 근심이 생겼습니다.
서방님, 아이들의 교육이 걱정됩니다. 아이들이 제대로 되게 하려면 가르쳐야 할 텐데 가진 것도 없고 산속에 살면 서당을 보낼 수 없으니 그게 제일 걱정입니다.
나도 그게 걱정이요.
어느 날 업둥이가 손에 산삼을 들고 걸어왔습니다. 그것을 본 부부는 깜짝 놀랐습니다.
아니, 업둥아, 그거 산삼 아니냐?
예, 이게 산삼이라는 거예요?
그래, 그거 어디서 난 거냐?
저쪽 산속으로 가다 보니까 이렇게 빨갛고 예쁜 열매가 달린 풀이 있어서 제가 캤어요. 이 풀 거기에 엄청나게 많아요.
그 말에 부부는 깜짝 놀랐습니다. 업둥이가 캔 것은 산양삼처럼 자연 속에서 무리를 지어 자라는 자연삼이었던 것입니다. 부부는 업둥이가 알려준 곳으로 가봤습니다. 거기에는 산삼이 밭을 이루고 있었습니다.
아니, 세상에 이럴 수가. 온 산이 산삼이요.
여보, 이제 아이들도 서당에 보낼 수 있겠어요.
부부는 산삼을 팔아서 큰 돈을 벌었습니다. 생각지 않게 삼 때문에 부자가 된 부부는 좋은 집을 사서 살게 되었고 아이들도 서당에 다시 다니게 되었죠.
여보, 업둥이가 진짜 복덩이인 건 맞나 봐요. 우리를 이렇게 맺어주게 했고 산삼밭도 발견해서 부자로 만들어줬으니 진짜 복덩이이지 뭐예요.
그런가? 내가 당신을 보쌈하길 잘했지요. 그렇지 않았다면 이렇게 잘 되지도 않았을 테니 말이요.
네?
<laughs>
그렇게 가족 모두 행복하게 살았답니다. 지금까지 업둥이 이야기를 하다 보니까 육이오 때가 생각이 납니다. 육이오 때 우리의 어머니들은 총알이 스치는 전쟁터에서도 자식만은 살리겠다고 끝까지 끌어안고 피난을 갔지요. 헌데 요새는 살기가 어렵다고 낳은 자식도 버리고 해치는 일이 뉴스에 자주 나옵니다. 물론 얼마나 힘들었으면 그랬을까 싶지만은 죽음을 불사하고 자식을 끌어안고 달렸던 그 시절의 어머니들이 그리운 것은 저 혼자만의 생각일까요? 이번 이야기 여기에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